네, 안녕하세요. 안산대학교 경영학과 오종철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위대한 경영자들의 삶과 말 일곱 번째 시간이네요. 앞에 6번 위대한 경영자들의 삶과 말 영상을 녹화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면서 조회수가 많지 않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보지 않아도 그죠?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좀 기록해두고 이 영상을 통해서 단 한 명, 단 한 명의 학생이라도 영상을 통해서 잠시나마 그 삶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또 약간의 변화라는 것들이 시작이 될 수 있다면 그 정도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많은 사람들이 보고 또 생각해보고 또 그들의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나름대로의 보람을 가지고 오늘 영상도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인물은요, 아마 많이 모르실 거예요. 좀 낯선 인물이실 건데요. 어떻게 소개해드려야 될지 사실은 좀 고민이 돼요. 경영자이시기도 하고요, 작가이기도 하고요, 과학자이기도 하고요, 경제학자이기도 하고요, 대학의 교수님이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타이틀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요. 예, 경영학 분야에서는 그 존재감이 정말 너무 확실한 분이시죠. 바로 오마에 겐이치 박사님이십니다. 일본 분이시죠. 바로 이 오마에 겐이치 박사님은요, 경영학 분야에서 피터 드러커 그리고 톰 피터스 등과 함께 세계 3대 경영 구루라고 불리우는 분인데요. 오마에 겐이치 박사님은 1943년생이세요. 일본의 후쿠오카현에서 출생하셨고요. 오마에 겐이치 박사님은 원래 이제 대학에서 또 대학원에서 전공이 원자력 전공이세요. 그래서 원자력 노심 설계 엔지니어로 처음 출발을 하셨지만 1972년에 세계적인 경영 컨설팅 기업인 맥킨지 컨설팅에 입사를 하시면서 굉장히 그 역량이나 이런 것들이 탁월하게 발휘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맥킨지의 일본 지사장을 거쳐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회장까지 역임하는 등 경영 컨설팅 분야에서 굉장히 큰 업적을 남기셨죠. 현재는 지금 이 마크인데요. 현재는 일본의 원격 교육 기관인 비즈니스 브레이크스루 대학의 대학원을 설립하셔서 지금 총장으로 후학을 양성하고 계시기도 하죠. 이 오마에 겐이치 박사님은요, 그의 생애, 태어나서부터 어렸을 때 어떤 생애보다는 이분이 쓰신 책들을 통해서 이분이 가지고 있는 생각, 이런 것들을 좀 들여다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처음 제가 작가라고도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이분은 최근에, 최근도 아니에요. 사실 1912년? 아니요. 죄송해요. 2012년에 난문쾌답이라는 책을 비롯해서, 제가 참 좋아하는 책인데요. 이 책을 비롯해서 국가의 종말이나 지식의 쇠퇴, 오프학, 이런 여러, 이런 프로페셔널의 네 가지 조건, 이런 책들을 쓰시면서 한 100여 권 정도 이상의 책을 쓰셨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뭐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특히나 우리 경영학, 또 경영 전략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아마 누구나 들어봤을 3C 분석 프레임워크라는 게 있죠. 3C 분석은요, 1982년 맥킨지 컨설팅의 컨설턴트로 재직하시던 중에 이 책의 제목 The Mind of Strategist라는 전략가의 마인드라는 책을 통해서 제시한 개념인데요. 고객과 경쟁기업과 우리 자사, 우리 기업, 컴퍼니, 그래서 customer, competitor, corporation 혹은 컴퍼니라는 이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기업의 현황을 분석하거나 어떤 전략 수립의 방향성을 도출하기 위한 그런 목적의 프레임워크를 제시를 하셨어요. 경영학을 전공한 사람들은 아마 뭐 너무너무 잘 아는 이야기겠죠. 이런 세 가지 직관적인 요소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마케팅에서 얘기하는 4P mix나 STP 전략과 더불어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프레임워크로 알려져 있어요. 너무나도 간단한 구조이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효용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평가절하 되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 프레임워크는 너무나도 강력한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을 평가절하할 이유는 뭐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도 경영학이나 전략이나 마케팅 분야에서 학생들에게 지금도 강의를 하고 있어요. 기업이 경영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이런 장기적인 지속적인 경쟁 우위를 창출하기 위한 핵심 성공 요인을 도출하기 위해서 이 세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된다라고 제시하셨던 것들이기 때문에 경영학적으로 굉장히 큰 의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뭐 갑자기 강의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짧게 끊고 넘어가도록 하죠. 다음으로는요, 제가 참 좋아하는 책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1912년, 2000, 죄송해요. 계속 1900이 나오네요. 2012년에 출간된 책인데요. 난문쾌답이라는 책이에요. 난문쾌답, 즉 어려운 질문에 대한 거침없는 명쾌한 대답이라는 책이죠. 예전에 봤던 이 책이 제게 기억에 남는 건 그 책에 나와 있는 바로 이 문구 때문인데요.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지금 당장 힘들고 작은 실패를 경험하더라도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답이 없는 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길이 없는 데서 어떻게 빠져나가야 할지 그 방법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정글에서도 비포장도로에서도 전력으로 질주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이 문구가 저한테 너무 크게 왔어요. 왜냐면요, 제가 2012년 뭐 그 언저리쯤에 대학에서 학생들 가르치면서 학생들 모습을 보면서 요즘 학생들이 참 생각을 안 하고 사는구나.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너무 깊이 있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너무 얕게 생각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해결하기 위해서 살아가는구나, 뭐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이 책을 보면서 이 오마에 겐이치 박사님께서 얘기하셨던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그 모든 방법을 알 수 있을 거야. 생각하지 않는구나. 우리가 생각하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변하겠구나. 이거에 대한 굉장히 큰 인사이트를 받았어요.
이 이야기가 들어있는 난문쾌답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전하는 오마에 겐이치 박사님의 명언을 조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난문쾌답에 나와 있는 건데요. 그냥 제가 우선 영어로 표현을 해봤어요. 한번 기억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난문쾌답에 있는 내용들 중에 There are only three ways to change people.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한국말로 하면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한 단 세 가지 방법밖에 없어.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세 가지 방법밖에 없어 라고 only three ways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딱 세 가지 방법밖에 없는데 그 세 가지 방법을 뭐라고 설명하고 계시냐면요. To use time differently. 시간을 다르게 사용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계시고요. 두 번째는요. To change the location you live. 네가 살아가고 있는 로케이션을 바꿔야 돼. 환경을 변화시켜야 돼. 세 번째는요. To make relationships with new people이에요. 새로운 사람과 관계 맺는 것들을 해야 돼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거든요. 자, 오늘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혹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현재 모습과 상황에 만족하시나요? 혹시 만족하신다면 한번 이런 거 생각해 보셔야 돼요. 지금 상황에 만족하는 건 인간의 본성인 성장의 욕구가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억압돼 있을 가능성이 클 거예요. 인간은 누구나 사실은 보다 더 나은 삶, 보다 더 나은 모습을 위해서 그걸 갈구하고요. 그걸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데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 만족하신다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노력하는 게 싫어서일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이 억압받아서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건 잘못된 거예요. 인간은 늘 더 나은 삶, 더 좋은 행복, 더 나은 모습을 위해서 우리는 노력하면서 꿈꾸면서 살아야 되는데요. 변화를 바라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변화되기를 만약에 원하신다면 특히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이 세 가지 only three ways라고 얘기하는 것들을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여러분들의 매일의 삶의 루틴을 한번 의도적으로 바꿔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기상 시간을 조금 빠르게 혹은 조금 느리게 바꿔보는 거죠. 시간의 흐름을 우리가 늘 쳇바퀴 돌듯이 했던 시간을 조금 바꿔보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학생이라면 늘 강의 시간에 쫓겨서 생활했다면 한번 큰 마음만 먹고 오늘 지금 당장 강의 시간 30분 전에 먼저 도착해 보는 거죠. 여러분들이 직장인이라면 오늘 10분 먼저 출발해 보는 거예요. 이런 자그마한 변화가, 이런 자그마한 시간의 변화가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을 바뀌게 할 거예요. 두 번째, 여러분들의 환경을 한번 바꿔보는 거죠. 여러분들의 공간을 새롭게 한번 변화시켜 보는 거예요. 큰 의미가 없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방의 침대의 위치를 바꿔보는 거고요. 책상 위에 컴퓨터의 위치를 바꿔본다든지 책상을 한번 정리해 본다든지 이런 자그마한 변화가 우리의 삶을 크게 변화시키게 되겠죠. 끝으로 우리가 늘 관계하던 사람들의 테두리를 벗어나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 맺기 위한 노력을 해보는 거죠.
비슷한 관심사들을 갖는 사람들의 커뮤니티에 가입을 해서 어떤 취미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해본다든지, 또 주변에 늘 스쳐 지나갔던 사람들에게 먼저 인사를 하거나 손을 내민다든지 하는 방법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관계를 많이 맺는 것, 이것들은 분명 우리의 삶을 보다 능동적으로 알차게 해주는 시작점이 될 거예요. 지금 간단히 살펴본 이 세 가지는 저 역시 지금도 꾸준하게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굉장히 큰 성장이라는 것들을 스스로도 느껴봤는데요. 마치 여러분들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냥 우리가 익숙한 시간, 익숙한 환경, 익숙한 사람들로부터 벗어나는 것, 매일매일이 새롭게 되어서 살아가는 것, 이게 우리 삶을 성장시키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노력이기는 하겠지만 새로운 매일을 통해서 점점점 성장해가는 모습을 분명히 우리 스스로 느끼게 해줄 거라는 건 바로 이것을 오늘 오마에 겐이치 박사님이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는 메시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단 세 가지 방법, 뭐요? 시간을 다르게 사용하고 사는 환경을 바꾸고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를 만드는 것. 이게 여러분들에게 오늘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명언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오늘 위대한 경영자들의 삶과 말 일곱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기회가 된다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길 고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안산대학교 경영학과 오종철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